일 등, 일 등 김예솔, 이 등 다미, 삼 등 류하.
일 등 김예솔? 어. 와!
너한테 깅이란?
강아지.
그러니까 어, 그런 놈 강아지.
수니그룹에서 제일 애착 가는 멤버가 누구예요?
김예솔.
진짜로?
강아지.
오.
자, 봐봐. 내가 엄청 귀여운 머리를 해볼 테니까 다들 나한테 반할 준비하고 있어. 봐봐. 자, 기다려봐. 디미트리 파예트가 뭐야? 뭐야? 디미트리 파예트가... 어, 잠깐만. 머리가 왜 이렇게 그지 같아졌냐? 아니, 왜 내가 생각하는 이런 건 이런 거 아니었는데? 일래? 뭔가 족된 것 같기도. 아, 알았다. 아, 오케이, 알았다. 이걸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한번 꼬는 거야. 그러면 존나 예뻐지겠지? 이렇게! 어? 아, 뭐든 해볼게, 일단. 하기로 마음먹었으니까 여자가 칼을 뽑았으면은 채소라도 썰어야지. 원래. 무라도 썰어야.
예솔아, 야, 남순이가 긴카인 본다.
어? 진짜? 아, 좆됐다. 근데 그거 존나 못 쳤는데. 아, 아, 씨발. 진짜네.
김예솔? 아, 김예솔이 여기야? 와, 이래 보니까 김예솔도 이쁘다. 뭐 왜 그래? 아, 냄새 나는 거야? 아, 냄새 나서. 이게 왜 이러냐면은
저의 근본적인 문제를 말씀해 주시는 건가?
그냥 순수 역캠이면은 채팅이 하트밖에 안 올라오는데 이제 유등 이제 스타대학교에서 알려서 이제 팬들이 좀 섞여서 들어왔는데 프로답게 못하면 이제 놀리지.
아, 씨발 새끼들 여기 뿡뿡거리고 있어. 아, 근데 난 이거 채팅창 보고 한 거 아닌데. 난 내 얼굴 보고 내 얼굴이 웃겨서 그런 건데.
아, 진짜 그래서 역캠들 채팅 화력이 나오려면은 이제 그 지-, 순수 팬들로만 갖춰줘야 돼. 그 분위기 잡아주고. 그래. 김예솔 존나 이쁘긴 하다. 김예솔 캠으로 봐야 돼요. 실물도 이쁘긴 한데 캠으로 보니까 더, 더 좋네.
열 개, 갬비인데 이 정도면 상타치 맞지요?
아니, 갬비를 떠나서 비제이 이쁘지. 김예솔 이쁘지. 그러니까 이게 이미지 때문에 그래. 막 김예솔, 예솔, 예솔 씨. 아니 전철화대 그만해 이거 씨발 그거 좀. 전철화대는 누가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나 저 팩트로 갈길게 씨발. 이 전철화대 피를 적당히 빨아야지. 전화해봐 아씨.
야, 아, 잠깐만. 여보세요?
스피커 보내도 돼요.
아, 네, 했어요.
아니 춤 잘 봤어요. 근데 제가 근데 뭐 그걸 보려고 그러니까 뭐 평가하려는 게 아니라 엔돌핀이 다녀왔다 갔는데 엔돌핀이 이제 거기에 소속돼 있다 해서 한번 보다가 어, 아, 진짜 섹시하다 생각을 했.
아, 네. 아, 진짜요? 아, 아, 저도 알고 있긴 한데 너무 감사해요.
네. 안 돼.
네.
우리 한번 봤죠?
네! 저번에 그, 그, 제가 성태 오빠 밥 뺏어 처먹었을 때요.
아, 오늘 술 드셨어요? 술 한잔 했어?
저, 저도 밥을 안 먹고 바로 뛰어가지고.
어, 어, 아니 성태권 내가 한, 한, 한 그릇 먹어버렸네.
아, 그래서 숟가락은 아직 안 건드렸어요.
어, 한 입 더 먹어, 한 입 더 먹어.
야, 야, 먹어, 너도 먹어. 아, 먹어.
아, 먹어도 돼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하나 얘기해도 돼요?
어떤가요?
전 철화대는 왜 자꾸 붙이고 있는 거야?
아, 아니, 전철화대, 전철화대 이제 철화대 생기면은 존버, 존버 해야 되니까 전철화대 달고 있다가 이제 가려고 대가리 박아야죠.
아니, 씨발, 피 좀 적당히 빨어. 아, 귀엽긴 해. 나, 내 알바 아닌데, 그냥 저도 그냥, 저도 피 빠는 사람으로서 그냥 갈긴 거예요, 그냥. 아. 어. 잠깐만, 내 전화를 끊어? 잠깐만, 협력을, 씨발. 어, 잠깐만.
<clears throat> 여보세요?
전화를 막 끊으실 게 아니라 이게 엔돌핀 씨가 대표잖아요.
네?
엔돌핀 대표 아니에요?
아, 제가 근데 그 거기에 소속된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춤을 너무 못 춰가지고 춤을 조금 배우러 갔어요.
아, 아, 맞네, 맞네.
네네네.
춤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가.
아, 춤을 알려주신다고요?
네, 언제 시간 되시나요?
저 everyday 가능입니다.
그럼 제가 그러면은
아, 일, 토요일, 일요일 빼고 이번 주, 그,
네? 어, 예. 예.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에 제가 야방 가기로 해가지고. 아, 그러면 춤 알려주시는 거예요?
어, 예, 춤 알려드릴게요, 제가.
제가 좀 삐걱거릴 수 있는데 괜찮나요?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그래요?
괜찮고, 이 김예솔 코카인 아까 그 의상 그 있어요, 집에?
네. 네, 있어요.
그럼 그거 가져올 수 있어요?
아, 그걸 입으라고요?
왜요?
아, 어, 찾아봐야 돼가지고.
입어라는 게 아니라 약간 가져와서 이제 제가 그걸 살려고 했죠.
아, 그걸, 얼싸, 에? 그걸 사신다고요?
네, 제가 살 수도 있잖아요. 이뻐가지고.
사서 뭐 할 건데요? 킁킁거릴 거예요?
아니, 이 새끼들 잠깐만. <laughs> 내가 구입을 하고 싶어서 이거 내가 나, 너 저런 거 어디서 사요 진짜?
아, 저거요. 쿠팡에서 샀어요.
그러니까 내가 살 수도 있는 거니까 나랑 게임 하나 합시다. 와가지고 내가 저 옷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들고 와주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두 손 두 발 들은 적이 딱 한 번 있거든요. 두 번째예요. 탑 투에 꼽을게요. 제 인생에서. 근데 어떻게 결혼할 거야, 이 개새끼야. 결혼 어떻게 하려고. 나한테 왜 그래?
No, there's no love.
나 진짜 무서워.
나는 나는 예솔 예솔. 여기는 남순 남순. 반가워 인사할게. 안녕하십니까?
요, 아, 요건 너무 하지 마시고.
No, no. 아니야, 욕해도 돼. 나 욕, 욕 먹는 거 좋아해. 욕해줘서 고마, 욕해줘서 고맙습니다.
꿀팁 탱도 얘랑 술 먹방 마시지 마시지 말자 공지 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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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
감사해요. 욕해줘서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저는 씨발년이에요.
<laughs> 예솔아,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거 얘기를 해봐.
고맙습니다. 너가 잘못한 거? 바로바로 방송을 족같이 했습니다.
알바인님 별풍선 스무 개. 딴지 그만하고 집중 가라 별풍선 국정이.